오늘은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네게 죄라. 네가 서원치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 하니라마는 네 입에서 낸 것은 그대로 실행하기를 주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아멘. 신명기는 되풀이할 신자입니다. 명령을 되풀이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광야 이스라엘 이 세대한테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얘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지금 신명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레위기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일 세대, 광야에 나온 이스라엘 일 세대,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일 세대한테 다 얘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 일 세대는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광야에서 다 엎드러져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는 이스라엘 이 세대한테 다시 되풀이해서 명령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명령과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우리 일 세대와 같이 하지 마라. 너희는 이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살게 될 것인데 너희는 우리와 같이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다 지켜 행함으로 그 땅에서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삼 장 거기에서는 기타 각종 사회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회를 살아갈 때 지켜야 될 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서는 서원 규례가 나옵니다. 우리 맹세하지 않습니까? 야, 내가 너 뭐 하면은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내 새끼손가락에 장을 지져. 아니, 내 열 손가락에 장을 지질 거야. 이런 쓸데없는 맹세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 서원. 그런데 그거를 하나님께 서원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보십시오. If you make a vow to the Lord your God. 만약에 네가 make a vow, vow가 맹세입니다. 하나님께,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만약에 네가 맹세를 했어. 그러면은 do not be slow to pay it. Slow, do not be slow. Slow는 느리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To pay it. 그것을 갚기를 느리게 하지 마라.
우리가 하여튼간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이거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자기 입으로 맹세하고 서원합니다. 하나님께. 그러면은 그거 하나님이 이루어졌습니다. 야, 네가 기도한 대로 내가 너에게, 너에게 응답을 주었다. 이제 네가 이렇게 해주면 한다고 했으니 이제는 네가 갚을 차례다. 그러면은 그 갚는 것 늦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한다고는 했는데 이로 이거 해주면은 내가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좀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 좀 이따가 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네게 죄라. For the Lord your God, 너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will certainly demand it of you. Certainly, 틀림없이 너에게 그것을 요구할 것이다. And you will be guilty of sin. 그리고 너는 유죄다. 유죄, 유죄. guilty가 유죄입니다. You will be guilty of sin. 유죄, 유죄라는 것입니다. 죄의 유죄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해놓고서는 하나님 이거 해주면은 내가 이렇게 할게요. 쉽게 얘기해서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하나님 저 집 하나 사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전도 열심히 하고 다닐게요. 그런데 정말로 어떻게 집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집을 사줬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도 열심히 하고 다녀야 되지 않습니까? 자기 입으로 자기가 그렇게 맹세를 했으니까. 그런데 하나님, 하여튼간 집은 생겨도 좋은데 하나님 응답해줘도 좋은데 아이, 전도는 좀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 좀 이따가 할게요. 이렇게 늦춥니다. 지연시킵니다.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분명히 얘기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네게 죄라. 늦게 하면은 너 분명히 한다고 했잖아. 근데 안 해? 그러면 너 유죄야. 왜 네가 네 입으로 맹세를 했기 때문에 너는 유죄 판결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맹세를 그냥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됩니다. 맹세, 하나님이 분명히 성경에 제 구절은 몇 장 몇 절인지 어딘지는 자세히 생각 안 나지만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너는 네 입으로 맹세하지 마라. 하늘로도 맹세하지 마라. 하나님의 보좌고 땅으로도 맹세하지 마라. 하나님의 발 뭐 것이다. 너는 네 머리털 하나도 네가 희고 검게 할 수 없다. 왜 네 입으로 맹세하냐고 하나님께서 맹세 주의해서 하라고 했습니다. 경고하십니다. 너 맹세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여튼간 그래서 오늘은 보면은 이십일 절에서는 하여튼간 서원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맹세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여튼간 주의해서 조심해서 하라고 했는데 어쨌든 했다. 그러면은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안 한다고 지연시키고 늦게 한다고 하면 그게 이제 하나님이 유죄로 판결하신다는 겁니다. 이십이 절 네가 서원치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니라마는 But if you refrain from making a vow. 그러나 만약에 네가 refrain from ing는 뭐뭐 하기를 꺼려하다. 서원하기를 꺼려했습니다. 아니, 나는 서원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You will not be guilty. 너는 유죄는 아니다. 유죄는 안 될 것이다. 그러니까 아, 나는 하나님께 뭐 서원하고 맹세하고 이런 거는 아니야. 나는 안 하고 싶어. 아, 난 좀 하기가 그러네. 아, 난, 난 안 할 거야. 혹시 돼, 어떻게 해? 그러면 그러니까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야, 내가 너 거시기 하면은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이런 소리를 해야 됩니까? 말해야 됩니까? 진짜로 하면 장 지질 겁니까? 장 안 지지지 않습니까? 나중에 아예 난 그냥 한 말이요. 그냥 내가 한 소리요. 그리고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까? 아니, 장 지지지도 않을 거면서 왜 장 지진다고 그런 소리를 계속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맹세하고 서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네가 서원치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마는, 그렇습니다. 만약에 그러나 만약에 네가 서원하기를 꺼려하고 싫어했으면은 너는 유죄는 아니다. 그래서 서원 안 해서 하지 말라는 겁니다. 가능하면. 그런데 이제 마음이 이제 거시기 할 때는 우리가 마음이 거시기 할 때는 서원하지 않습니까? 마음에 거시기 열망이 타오르고 할 때 이제 그런데 그 서원을 이제 하게 됐으면 어쨌든 하게 됐으면 어쩔 수 없이 했으면은 하나님께 서원한 거 약속 너 늦, 늦추지 말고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네 입에서 낸 것은 그대로 실행하기를 주의하라. 네 입에서 낸 것은 그대로 그대로 실행하기를 주의하라. Where whatever 무엇이든지 your lips 너의 입술이 utter 너의 입술이 말한 무엇이든지 간에 you must be sure to do be sure to 반드시 뭐뭐 해라 to do 반드시 실행하기로 해야 된다. You must must는 반드시 그래야 되는 겁니다. You must be sure to do 반드시 실행하기를 주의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입으로 막 얘기하지 않습니까? 서원하고 맹세하고 뭐 장지진다고 하고 그러면은 그거 그냥 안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대로 다 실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겁니다. 서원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닙니다. 맹세 아무렇게나 하지 말라는 겁니다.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그래서 because 왜냐하면 you made your vow freely to the Lord your God with your mouth. 왜냐하면 네가 너의 맹세를 자유롭게 여호와 너의 하나님께 네 자신의 입으로 맹세하였기 때문에 네 입술이 말한 것은 무엇이든지 간에 그대로 실행해야 된다.
네가 네 입으로 했지 않냐? 네가 네 입으로 자유롭게 언제 하나님이 강제했냐? 야, 너 서원해. 너 맹세해. 내가 이거 해주면은 너도 이렇게 하겠다고 맹세해. 서원해. 하나님이 언제 시켰냐는 겁니다. 네가 네 입으로 했지 않냐? 네가 네 입으로 자유롭게 네가 맹세했지 않냐? 하나님이 언제 너보고 맹세시켰어? 서원시켰어? 하나님이 너한테 뭐 시키려고 이렇게 맹세 억압하고 강제하고 억지로 시킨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가 자기 입으로 자유롭게 하나님께 지 입으로 얘기했으면 그것에 대해서 반드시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자기 입으로 말한 것은 반드시 실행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생각나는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말을 하면 그 말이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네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여 주리라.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였을 때 그것을 다 듣고 그들이 불평한 대로 원망한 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내가 네 귀에 들린 대로 너에게 그대로 행하여 주리라. 자꾸 죽겠다 죽겠다 합니까? 그러면은 네 귀가 네가 얘기한 대로 그래 너 죽, 죽게 해주겠다. 그렇게 행하신다는 겁니다. 살겠다 살겠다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들으시고 우리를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서원 지금 맹세 이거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에 두 인물을 이제 얘기하고 싶습니다. 먼저 좋은 예를 들어 보이겠습니다. 그 신약, 그 사무엘, 사무엘 선지자 어머니가 한나인데, 이제 그 한나의 남편이 있습니다. 엘가나라고. 그런데 이제 한나가 애를 못 낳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브닌나라는 여자를 만나가지고 이제 자식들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본처인 한나는 아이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브닌나가 너는 본처면서 자식도 못 낳냐면서 아, 속을 막 들끓게 하는 겁니다. 속을 막 긁어대고 속에서 이제 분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한나가. 그래서 분, 그래서 한나가 성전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식을 주시면 하나님께 내가 바치고 하나님의 성전에 두겠나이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사무엘 선지자인데 그 아들이, 그래서 한나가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그래서 결국 그 서원한 대로 한나가 성전에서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맹세한 대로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아들을 낳게 해주셨습니다. 그 아들이 사무엘입니다. 그 사무엘이 낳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이제 젖을 떼고 이제 한나가 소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그 자기 아이, 아이였을 때 사무엘을 그 성전에, 하나님의 성전에 바칩니다. 그래서 이제 엘리 제사장 때 그 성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나는 하나님께 자기가 서원한 대로, 왜 서원했습니까? 마음에 들끓어서, 마음이, 아, 마음이 괴로워서, 마음이 슬퍼서 그 어쩔 수 없이 한나가 그 열망을 가지고, 아이를 갖고 싶은 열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서원을 했습니다. 맹세를 했습니다. 물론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서원, 네 머리털 네가 희고 검게 할 수 없지. 너 그러니까 서원하지 마. 조심해야 돼. 그리고 하늘로도 하지 마. 하나님의 보좌야. 땅으로도 하지 마. 하나님의 발등상이야. 그래서 서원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나의 서원은 어떻습니까? 자기, 하여튼간 한나의 서원은 그래도 괜찮아 보입니다. 괜찮아 보이지 않습니까? 아들을 달라고 하는 게 좀 자기 욕심 구하는 것 같습니까? 그런데 본처가 아닌 브닌나가 자꾸 열받게 하니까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여튼간 한나는 그렇게 서원하고 맹세한 대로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한나가 지체치 아니하였습니다. 지연시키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 제 아들 사무엘 초등학교 입학하면, 중학교 입학하면, 고등학교 입학하면, 대학교 입학하면 하나님께 드리면 안 될까요? 이렇게 늦추지 않았습니다. 젖을 떼고 그 즉시 하나님의 성전에 사무엘을 거기에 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나는 서원한 대로 하나님께서 들어주신 대로 자식을 주시면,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그것대로 지체치 않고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비추어 보십시오. 오늘 말씀, 너 서원했으면은 지체하지 말고 하나님께 그대로 갚으라. 지체하면 너한테 유죄가 된다고 했습니다. 한나는 이제 바로 즉시했기 때문에 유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서원, 이번 한나의 서원과 맹세를 볼 때는 이거는 좀 괜찮은 것, 좋은 쪽으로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성경에 보면은 이런 구절도 있습니다. 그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는데 아내가 뭐 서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남편이 들어보고서는 아, 그, 너 그런 서원은 아니야. 남편이 허락을, 허가를 안 하면은 그 서원은, 맹세는, 아내가 한 서원 맹세는 무효라고 했습니다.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쓸데없는 서원, 맹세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것 같고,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안 좋은 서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성경에 보면은 구약 성경에 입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입다. 입다라는 사람이 이제 그 사사기인가 거기에서 나오는데, 그 이제 입다가 이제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에서 이제, 이제 이스라엘 위해서 이제 전투를 하러 나가는데 입다가 만약에 자기가 가서 전투에서 승리해서 돌아올 때에 승리하면 돌아올 때에 가장 먼저 나를 맞으러 오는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맹세를 합니다. 서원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냥 상상해 보십시오. 아니, 전쟁을 갔습니다. 전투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가서 이겼습니다. 승리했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누가 찾아오겠습니까? 당연히 가족이 찾아오겠지요. 상식적으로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까? 그 결국 그렇게 됐습니다. 결국 입다가 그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이겼습니다. 적군을 이겼습니다. 그 승리해서 돌아올 때 누가 왔습니까? 입다의 딸이, 하나밖에 없는 딸이 아버지를 축하한다고 나왔습니다. 제일 먼저 맞으러 나왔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입다가 자기 입에 서원한 대로 그대로 행해야 됩니다. 가장 먼저 오는 자를 하나님께 드리겠다. 그게 자기의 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입다가 자기가 서원한 대로 맹세한 대로, 이거 성경에 오늘 말씀 보십시오. 신명기 오늘 말씀에 서원하면은 지체치 마라. 반드시 갚아라. 늦으면은 지연시키면 너 유죄다. 그래서 결국 입다가 전투에는 승리했지만 쓸데없이 지 입으로 자기 입으로 말한 것은 무엇이든지 간에 네가 자유롭게 네 입술로 말하였은즉 반드시 갚으라고 했습니다. 지체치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입다가 자기가 쓸데없이 그런 쓸데없는 말을 해가지고 쓸데없이 서원해서 쓸데없이 맹세해서 자기 딸을 죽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서원하고 맹세할 때 그냥 해야 됩니까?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 조심해. 너 서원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야. 맹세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야. 너 그것 때문에 너 큰일 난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물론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은 흔히 오늘 옛날부터 그런 말 했습니다. 야, 네가 뭐 되면 뭐 합격하면 네가 뭐 저게 성공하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이런 얘기 왜 하냐는 겁니다. 성공하고 합격하면 정말 장 지질 거냐, 지질 거냐는 겁니다. 안 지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서원하면은 안 지키면 하나님이 그것을 분명히 유죄로 판결하신다고 했습니다. 유죄로 판결하신다고 했습니다. 서원, 맹세, 하나님 앞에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만약에 했다 그러면은 지체치 말고 반드시 지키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오늘 서원 규례에 관한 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더 연장시켜보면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우리 입으로 막 얘기하고 다니지 않습니까? 내가 뭐 내가 이때 뭐 몇 시, 뭐 몇 시에 만나자, 몇 시 몇 분에 만나자, 어디에서 만나자, 막 아무렇게나 말하고 다닙니까? 그리고서 안 지킵니까? 야, 좀 늦을 수도 있지. 야, 오늘은 기분이 저기에서 안 나갈 거야. 약속 깨고 파토되고 그냥 아무렇게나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이제 서원하고 약속하는 거, 맹세하는 거 이거지만 사람과 사이에서도 약속 아무렇게나 하고 막 안 지키고 막 자기 마음대로 하고 그냥 입에서 나온 대로 막 얘기하는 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말하는 것에 대해서 네가 책임을 지고 말하라는 겁니다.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까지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의 요점이 그겁니다. 너 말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가 무엇이든지 말하면 네 입으로 자유롭게 얘기했으니까 그거 네가 책임져야 돼. 네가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보면은 뭐 이제 유언 있지 않습니까? 유언. 그 유언을 왜 그 공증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유언 듣고서는 다 그, 그대로 재산 분할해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유언, 그 말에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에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한 거는 그대로 지켜야 된다. 그대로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렇게나 말해놓고 지키지도 않고 책임도 안 지고 야 그냥 해본 말이야 막 이런 식으로 얼렁뚱땅 넘어가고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 되겠습니까? 사회가 살기 좋은 사회가 되겠습니까? 약속을 지키는 사회, 자기 말에 책임을 지는 사회, 그 사회가 좋은 사회, 살기 좋은 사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기타 각종 사회법인데 서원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맹세하는 거, 그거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갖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네게 죄라. 네가 서원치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니라마는 네 입에서 낸 것은 그대로 실행하기를 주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하나님, 하나님께서 서원하는 것, 맹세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 네 입으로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서원했잖아, 맹세했잖아. 그러면은 지체하지 마, 늦게 하지 마. 반드시 지켜. 늦으면은 너 유죄야. 그런데 만약에 네가 서원하기를 꺼려해서 하지 않았다? 그러면 너는 죄가 없다. 그래서 서원에 대해서, 맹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분명하게 얘기하십니다. 서원했으면, 맹세했으면 반드시 지체치 말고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다른 성경 구절에서는 서원은 조심해서 주의해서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네 머리털 하나도 네가 희고 검게 할 수 없지 않냐? 너 왜 서원하냐? 하늘로도 서원하지 마라. 하나님의 보좌다. 땅으로도 서원하지 말라. 네 하나님의 발등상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대로 서원해야 됩니까? 맹세해야 됩니까? 우리 머리털 하나도 우리가 희고 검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함부로 서원하고 맹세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했다면 반드시 지켜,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 서원에 대해서 맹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서원하고 맹세하는 것 반드시 지키게 하시옵소서. 그러나 그 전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가능하면 서원, 맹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네가 네 머리털 하나도 희고 검게 못하면서 왜 서원하냐고, 왜 맹세하냐고 조심하라고, 주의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입다가, 성경인물 입다가 쓸데없는 서원을 해서 자기 딸을 죽게 하였습니다. 하나님, 쓸데없는 서원 맹세하지 아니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말하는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 말에 책임감을 가지게 하시옵소서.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 말에 무게가 있고 말에 힘이 있고 말에 책임이 붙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이 사회가 자기 말에 책임을 지고 자기 말을 지킬 줄 아는 그런 말을 함으로써 이 사회가 살기 좋은 사회, 아름다운 사회로 만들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말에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입술이, 우리의 입술이 무엇을 말하든지 지켜보고 계시며 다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 의로운 말, 선한 말, 아름다운 말을 하게 하시고 그 말대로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그대로 행하셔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복을 주시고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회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